문재인인가? 광주시민 여러분, 박근혜 대통령 퇴진 끝까지 밀어붙일 자신 있습니까? 촛불을 들어야 하는데 자신 있습니까? 횃불. 그렇습니다. 우리 광주 시민들이 촛불을 횃불로 만들어주고 또 횃불을 이 세상을 바꾸는 들불로 그렇게 키워주셔야 하는데 자신 있으십니까? 피의자가 우리나라 국정 계속하는 것 이거 용납할 수 있습니까? 자리에서 물러나고 처벌받아야죠. 그러려면 우선 탄핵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9일날 국회에서 탄핵 표결하는 거 아시죠?
아주 구속시켜야 돼. 구속 지금 당장.
그런데 우리 야당 의원들만 가지고는 조금 가격이 불투명하거든요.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? 우리 국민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새누리당 의원들이 탄핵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또 우리 광주 시민들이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?